마스크! 세상 사람 다 쓰는데 캐디는 안 된다고? 지금 전 세계가 생전 듣도 보도 못한 바이러스로 덜덜 떨고 있어요. 바로 코로나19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외출 시 마스크를 필수로 끼고 유동인구가 많은 곳은 접촉을 피하고 있어요. 특히 손 소독제와 마스크는 품귀 현상을 겪고 있을 만큼 위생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골프장에서는 코로나19에 어떻게 대처하고 있을까요? 골프장이야말로 불특정 다수가 이용하는 곳이기 때문에 더더욱 위생에 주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이렇게 겨울에는 국내가 춥다고 외국으로 골프 투어를 다녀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해외 이력이 있으신 분들이 오셔도 본인이 스스로 말씀하시기 전까지는 저희가 알 길이 없어서 솔직히 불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은 물론 4시간 넘게 가까이서 서브하는 캐디까지 당연히 마스크를 끼는 게 필수겠죠. 그런데 슬프게도 현실은 그렇지가 못합니다. 고객님들은 마스크를 끼든 안 끼든 제재도 하지 않고 캐디는 아무리 끼고 싶다고 해도 공지사항에 떡하니 마스크 착용 금지라고 올라옵니다. 도대체 이유가 뭘까요? 저희 회사에서 갖다 붙인 이유는 바로 서비스직 근로자가 서비스 정신이 없다는 겁니다. 아니, 캐디가 마스크를 쓰면 뭐 미관상 고객에게 불쾌감을 주나요? 뭐 아니면 예의에 어긋나나요? 의사소통이 안 되나요? 이제 마스크 착용은 선택이 아닌 필수고 정말 생명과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문제인데 고작 서비스 정신이라는 명목하에 캐디들의 안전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과연 캐디의 안전에만 해당될까요? 캐디와 함께 라운딩하는 4명의 동반자는 물론 골프장 전 직원의 마당에서 마주치는 다른 팀의 인원까지 하면 100단위가 넘어가죠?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만에 하나라도 골프장에서 확진자가 생기는 날에는 당장 문을 닫아야 되는데 그 손해는 또 얼마나 심할까요? 그때 가서 땅치고 후회해야 정신을 차릴 건지, 도대체 목숨보다 중요한 게 뭐길래 도대체 왜 안 된다는 거냐고요, 진짜로.
초미세먼지가 최악인 날에도, 황사로 눈물이 앞을 가리던 날에도 저희는 항상 맨얼굴로 위험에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수없이 말했지만 무시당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 세계적인 재난 상황에서까지 캐디의 안전을 무시하는 골프장은 하루빨리 각성하고 골프장 전 직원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길 바랍니다.
아니 진짜, 그리고 골프장뿐만이 아니라 윗사람 눈치 보면서 불안에 떨고 있을 모든 서비스직 근로자들을 위해서라도 이건 진짜 법으로 의무화 시켜야 됩니다.
사람의 마음이란 어렵고도 어렵구나.